아니 뭐해?
아, 힘 왕 세. 힘 완전 세.
음.
와, 이거 완전 크다.
캥거루. 아니 들어보, 둘러보고.
근데 너무 귀여워서 줘야겠어.
줘야겠죠?
자, 여기 있어. 뭐 먹는 거 아구나. 자, 이거 색깔이 양생이. 존나 파고. <laughs> 어, 쏘리 쏘리 안 건드릴게.
응.
왕까마귀. 와일드 애니멀이래. 맹수래. 근데 끼마귀도 있구나. 어, 현민. 없네, 먹이 줄 수 있는 데가. <gasps> 와, 진짜 팔 길다. 우와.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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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인형 아니야 이거?
되게 잘 논다, 자기 혼자.
인형인 거 아니야 설마?
근데 뒤에 애들도 웃김.
응? 원숭이네.
와. 오, 오, 깜짝이야.
거의 스팸 서비스 지린다 얘는. 맞지 이제?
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오늘 바보라서 내려올 줄은 몰라.
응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
자. 아이, 귀여워.
쏙 가면 안 되지.
솔랑 먹고 가. 현미도 줘볼래?
응.
솔랑 가져간다.
응.
응, 놔줘야지. 어?
응?
여기 떨어졌다. 조그만 거 나머지. 아, 귀여워.
응, 네.
당근도 줘볼까? 이렇게 생겼다.
응.
당근 주면 된대. 나, 내가 자기가 알 거야.
해줄게.
근데 먹기 싫은 건가 봐.
오.
오. 현민 그만 찍어봐.
오, 속도가 안
<laughs> 속 끊어간 거야? 어, 얘네 먹는 거 봐, 쥐고. 너는 마른 거 같진 않네. 왜 이렇게 당근을 한 자만? 자, 끊어. 그냥 다 먹는 건가? 도리도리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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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어, 막혀 있는데?
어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한 개씩만 줄까? 한 개를 놓아줄까? 나, 나. 자, 가자. 아, 끝났쇼. 끝났쇼. 어떡해? 어머, 어떡해? 너무 귀여워. 근데 우리 미럼 사오자, 나중에. 안 먹어? 안 먹는데. 야, 저 원숭이들 없어서 못 먹는데. 선생님, 미어캣 너무 귀여워요.
얘도.
뭐야? 얘도 미럼인데? 그치, 거북. 거북이는 당근 먹을 수 있는데 뭐.
오, 네.
오. 눈 뜨고 있는데? 어머. 그러면 그거 등, 등을 보이면 안 되잖아.
그럼 앞으로 앞으로 보면 돼요? 뒤로 보면 돼요?
와, 근데 얘, 얘도 진짜 멋있다. 흑표범. 꽈리? 아니, 저걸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넣어?
아니, 너 찔러줘야지 이거를.
아니, 이거, 어, 이거 어떻게 넣냐니까?
그대로 넣어. 어.
아니, 이, 이 동그라미 어떻게 맞춰서 넣어?
내가 해줄까? 이거를
돼?
이거 넣어.
어, 됐다.
오.
아니, 똑똑한 애들은 저기 코를 박고 있네, 여기에. 자, 코 박아. 자, 다음 타자. 다음 타자, 출동! 쏙! 여기 한 마리 까여 있어요. 꼬르릉?
홍보도 안 좋은데.
그런가 봐. 이렇게 작아? 쏙? 헉! 와, 선생님 봤어?
응.
나오자마자 손으로 잡아먹는 거? 어머. 몽고스자. 쏙? 안돼.
다 줬어?
응.
얘는 줄 수 있어, 얘?
응. 와.
먹어.
여기 있다.
얘 줄까?
선미가 마음대로 해.
얘 주기 싫은데.
힘이 힘 세다, 완전. 와, 그르릉 들었어.
먹이도 줘야지.
가봐.
점프. 이게 톡 했는데 코에 들어갈까봐 못하겠다.
줘봐, 수현. 찍고 있어. 예? 해주면 안 돼요?
귀엽게 생겼다.
응.
에? 왜 이렇게 귀여워? 여기 앉아보자.
근데 안정, 안정거리 유, 유지한다. 근데 이 친구 착, 착하다, 얘들.
아니, 이러다 안 기겠어. 응, 그만, 그만. 안 오는데? 봐봐.
내가 나, 어, 어,
봤다, 봤다. 팔씨름. 어? 포기하나요?
그만해, 시간 가자.
택시가 잡아야 가지. 니 택시 내 걸로 계속 잡아봐. 어? 택시 불러봐, 계속.